어, 이번엔 이렇게 해봐야지.
아, 체했어.
짠! <laughs> 막 이러면서 수열의 귀납적 정의 들어갈게요. 뭐냐면요, 이제 점화식을요, 한 일곱 개, 여덟 개 정도.
했잖아요.
일단 오늘 배워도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또 복습합니다. 얘는 되게 중요해요.
의미 안 돼요?
넘어가야 돼요. 자, 지금 봅시다. 먼저 선생님이 꼴을 맞춰가지고 할 테니까 지금부터 잘 보세요. 일 번 봅시다. 되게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어렵습니다. 일 번. 자, 먼저 보시면요. 우리에게 저, 주어진 점화식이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플러스 d의 형태 이렇게 줬습니다. 그런데 이 d가 일정한 경우예요. 그럼 얘는 무슨 수열이죠? 등차 수열입니다. 등차 수열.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풀었던 문제인데 얘는 등차 수열 점화식이에요. 등차 수열. 알겠죠? 등차 수열. 자, 예를 들어서 보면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요. 뭐 에이원은 일이고요. 이번엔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에 더하기 삼을 했다. 이렇게 나왔대요. 자, 그러면 얘를 딱 보고 어? 각 항에 일정한 수를 더하니까 그 다음 항이 된다. 등차 수열이구나. 알아봐야 돼요. 점화식이거든요. 그럼 에이엔은 얼마가 된다? 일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의 공차 삼이 되고요. 최종 결론은 삼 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간단하게 구해내면 되죠. 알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얘는 뭐 간단하니까 그냥 넘어갑니다. 두 번째 봅시다.
마이너스 이 아니에요?
어휴, 큰일 날 뻔했네요. 쏘리.
간단한 거 틀렸다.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쏘리. 자, 이 번. 자, 지금 에이엔 플러스 일인데 요번엔 비슷한데 에이엔 더하기 에프엔이라고 되어 있대요. 맞죠? 뒤쪽에 더해져 있는 게 뭐냐면 일정한 수가 아니라 수열이에요. 얘도 또 하나의 수열. 그러면 얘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전항에다가 어떤 수열을 더해서 그 다음 항이 돼요. 이거 오늘 배웠죠, 우리. 계차 수열이에요. 계차 수열. 얘가 의미하는 게 계차 수열입니다. 알겠어요? 그리고 지금 잘 보세요. 이제 여기서 이제 할 얘기가 조금 많은데 계차 수열인데 지금 보면은 어, 아, 이 요게 계차 수열인 거죠. 무슨 수열이냐면 얘가 계차 수열인 거예요. 얘가 계차 수열. 그럼 에이엔은 계차 수열의 원수열인데 맞죠? 얘는 예제를 보면서 한번 봅시다. 그러니까 머릿속에 일단 이게 있어야 돼요. 잘 들어주세요. 에이원, 에이투, 점점점 해서 에이엔 마이너스 일, 에이엔, 에이엔 플러스 일이 있는데 얘는 어떻게 준 거냐면요. 지금 에이원에다가 얘를 더하면 에이투가 된다니까 요게 에프원이라는 수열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요것은 에프엔 마이너스 일, 그 다음 요거는 에프엔이 되는 거죠.
맞죠? 자, 그러면 이제 이해해야 될 게 있는데 잘 보세요. 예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에이 일항은 일이고요. 그 다음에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플러스 이엔이다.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맞죠? 그런데 동일한 형태인데 잘 보세요. 옆에다 쓸게요. 동일한 형태인데 에이원은 일이고요. 에이엔은 에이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엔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지금 차이점을 보시면요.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게 n 플러스 일 n에 대한 얘기가 있고요. n하고 n 마이너스 일에 대한 얘기가 있어요. 맞죠? 자, 지금 요 녀석은 뭐냐면 에이엔 플러스 일항에서 에이엔을 빼주면 n번째 계차 수열이 돼요. n번째 항이에요. 그러니까 계차 수열의 n번째 항이 돼서 우리가 흔히 아는 비엔 항이 되는 거죠. 계차 수열의 합 일반항 공식은 에이엔은 첫 번째 항 플러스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비케이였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바로 알려준 게 요, 요 문제야. 맞지? 이게 차이가 있다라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요게 n 플러스 일이고 n일 때는 요거 작은 쪽을 쫓아가서 얘가 비엔번째 항이야. 알겠니? 그런데 얘는 어떻게 되냐면 지금 봐봐. 에이엔에서 에이엔 마이너스 일을 빼면은 이엔이거든. 이항하면. 맞지? 그러니까 여기 알려준 이엔이라는 것이 n번째 항이 아니라 뭐냐면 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항이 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비엔 마이너스 일 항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다른 문제라는 거야. 똑같아 보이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함정이 나오는 거야. 첫 번째 함정이. 알겠죠? 자, 그러면 얘는 풀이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자, 되게 간단합니다. 에이엔은요. 첫 번째 항 일 플러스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얘가 비엔번째 항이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요 녀석이 k로 바뀌어서 이케이라고 들어가면 끝난다 이거야. 맞지? 그러니까 되게 간단해. 그러면 얘는 풀어주면 일 플러스 이분의, 어, 이 곱하기 요거 두 배는 앞쪽으로 빼내서 이 곱하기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에 n 얘네들 약분되고 정리해 주시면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일이라는 일반항이 나온단 말이야. 맞지? 이해되나? 그런데 얘는 또 얘기가 다르다 이 얘기지. 왜? 지금 우리한테 주어진 게 요게 비엔번째 항이 아니라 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항이야. 맞지? 자, 그러니까 솔루션을 보면 바로 풀려고 했는데 에이엔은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일 플러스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비케이, k번째 항이 들어가야 된다 이거지. 그런데 우리한테 주어진 조건 얘네들을 보니까 비엔 마이너스 일 항이 이엔이야. 자, 그러면 여기서 비엔번째 항을 구해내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 얘를 비엔으로 바꾸기 위해서 여기 잘 들어줘. 여기부터 잘 봐. 두 가지 방법이 있댔어. 요 부분을 비엔, 비엔으로 바꾸기 위해서 n번째 항으로 바꾸기 위해서 n 자리에다가 n 플러스 일을 넣어서 n으로 바꿔주는 거야. 맞지? 그래서 얘도 n 자리에다가 n 플러스 일을 넣으면은 두 배의 n 플러스 일이 되고 이엔 플러스 이가 된다라고 해서 비엔을 구해도 돼. 알겠니? 그런데 더 센스 있는 사람은 이렇게 되겠지. 잘 봐. 다른 방법이야. 비엔 마이너스 일항이 이엔이야. 그지? 얘는 무슨 수열이야? n에 관한 일 차식이니까 등차 수열. 그 다음에 공차가 이지. 그러면 그 다음 항 엔 마이너스 일의 그 다음 항 비엔은 얼마가 돼? 이엔에다가 공차 이를 더하면 된다라는 거야. 맞지? 얘를 등차 수열임을 알아보는 사람은 이렇게 나오게 되고 다른 사람은 얘한테 n항을 만들기 위해서 n자리에다가 n 플러스 일을 넣는 방법을 사용하겠지. 어떤 방법을 사용하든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선생님은 이게 더 낫다라고 생각해요. 알겠죠? 얘가 등차 수열임을 알아보고 그 다음 항을 만들 때 공차를 더하든지 아니면 등비 수열일 땐 공비를 곱하는 방식. 왜? 더 수열을 꿰뚫어보고 있다는 얘기잖아. 맞지? 자, 그러면 이제 얘는 어떻게 되냐면 에이엔은 일 플러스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엔 마이너스 일항까지 들어가는 게 이 케이 플러스 이가 들어가야 돼요. 자, 그럼 계산을 해보면 일 플러스 이 곱하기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에 n이 있고요. 더하기 이가 엔 마이너스 일 개 나오니까 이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이 뒤에 붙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수열이 다른 수열이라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러면 얘네들 약분하고 정리해 주시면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일에 이엔 마이너스 이를 더해 주시니까 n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일이 정답이 되게 되죠. 알겠어요? 다른 거예요. 조심해야 돼요. 알겠죠? 일단 여기까지 필요한 거 하시고요. 진짜 중요한 건 삼 번입니다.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오는 형태가 삼 번이에요. 필요한 거 메모 꼼꼼하게 하세요. 알겠죠?